론 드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는 토요일 아이오와 아흔아홉 개 카운티 순회공연을 마쳤는데, 이는 그의 백악관 포부가 공화당의 첫 대통령 후보 지명전에서의 그의 성과와 밀접하게 관련되면서 그가 독단적인 열정으로 추구했던 획기적인 사건이다. 드샌티스 주지사는 디모인 동쪽에 위치한 재스퍼 카운티에서 정치적 생존을 위한 싸움을 벌이고 있는 후보자에게 적합한 주최자인 썬더돔이라고 불리는 장소에서 열린 집회로 이 행사를 기념했다. "저는 아흔아홉 개 카운티를 방문하는 것이 단지 전당대회만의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 제가 기꺼이 그렇게 할 의사가 있다는 사실은, 제가 스스로를 통치자가 아니라 하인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당선된 사람들이 스스로를 생각하는 방법입니다."라고 그는 토요일 집회에서 말했다. 일월 십오일 아이오와 전당대회까지 육 주가 조금 넘게 남은 상황에서 드샌티스는 당의 선두주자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훨씬 뒤져 있어 불을 붙일 시간이 거의 없다. 한편, 니키 헤일리 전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의 급부상하는 선거운동은 호크아이 주로 관심을 돌리면서 드샌티스가 자신이 이기기 위해 올인한 곳에서 승리를 향한 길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이제 드샌티스의 대선 출마는 오랫동안 소매업 운동을 소중하게 여겨온 아이오와 주의 공화당 의원들이 그가 수천 마일을 옥수수밭과 풍력발전 단지를 반복하면서 만들어낸 초기의 그리고 지속적인 인맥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 있다. "저는 아이오와 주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드샌티스는 목요일 아흔아홉 개 카운티를 방문하는 것에 대해 말했다. "저는 유권자들이 그것을 보고 싶어합니다. 저는 유권자들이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하고 그들이 여러분의 질문을 할 수 있기를 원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오와 주의 모든 카운티에 나타나기 위한 여정에서 여행을 잘 한 상원의원 척 그래슬리의 이름을 딴 드샌티스는 트럼프가 방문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그는 무수히 많은 손을 흔들었고 북쪽으로는 미네소타주와 남쪽으로는 미주리주의 경계뿐만 아니라 서쪽으로는 미주리강과 동쪽으로는 미시시피강에 이르기까지 수십 개의 작은 상점들과 술집들, 제조공장들 그리고 그와 비슷한 장소들에서 잠재적 지지자들의 질문에 대답해왔다. 그것은 드샌티스가 이번 여름에 시작한 캠페인을 안정화시키기 위해 시작한 사업인데, 이 캠페인은 부분적으로는 지나치게 야심찬 전국적인 캠페인으로 인해 발생한 비용 초과 문제들을 다루고 있었다. 아이오와주의 곳곳에 들른 뒤뜬 상태에서 드샌티스는 직원들 대부분을 플로리다주 탈라하시에서 디모인으로 옮기고 선거운동 본부장을 교체하는 한편 이전에 플로리다 주지사를 지지하는 슈퍼팩 리퍼블타운에서 일했던 노련한 아이오와주 요원인 데이비드 폴리안스키를 추가한 바 있다.
그가 소매 정치의 기수에서 자신의 입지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풀 그래슬리를 완성한 것은 서류상으로는 대선 후보가 아이오와 코커스에서 승리하기 위해 해야 할 모든 것을 완수한 것으로 보이는 후보에 의한 가장 최근의 업적이다. 론 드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는 토요일 아이오와 아흔아홉 개 카운티 순회공연을 마쳤는데, 이는 그의 백악관 포부가 공화당의 첫 대통령 후보 지명전에서의 그의 성과와 밀접하게 관련되면서 그가 독단적인 열정으로 추구했던 획기적인 사건이다. 드샌티스 주지사는 디모인 동쪽에 위치한 재스퍼 카운티에서 정치적 생존을 위한 싸움을 벌이고 있는 후보자에게 적합한 주최자인 썬더돔이라고 불리는 장소에서 열린 집회로 이 행사를 기념했다. "저는 아흔아홉 개 카운티를 방문하는 것이 단지 전당대회만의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 제가 기꺼이 그렇게 할 의사가 있다는 사실은, 제가 스스로를 통치자가 아니라 하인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당선된 사람들이 스스로를 생각하는 방법입니다."라고 그는 토요일 집회에서 말했다. 일월 십오일 아이오와 전당대회까지 육 주가 조금 넘게 남은 상황에서 드샌티스는 당의 선두주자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훨씬 뒤져 있어 불을 붙일 시간이 거의 없다. 한편, 니키 헤일리 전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의 급부상하는 선거운동은 호크아이 주로 관심을 돌리면서 드샌티스가 자신이 이기기 위해 올인한 곳에서 승리를 향한 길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이제 드샌티스의 대선 출마는 오랫동안 소매업 운동을 소중하게 여겨온 아이오와 주의 공화당 의원들이 그가 수천 마일을 옥수수밭과 풍력 발전단지를 벌목하면서 만들어낸 초기의 그리고 지속적인 인맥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 있다. "저는 아이오와 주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드샌티스는 목요일 아흔아홉 개 카운티를 방문하는 것에 대해 말했다. "저는 유권자들이 그것을 보고 싶어합니다. 저는 유권자들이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하고, 그들이 여러분의 질문을 할 수 있기를 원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오와 주의 모든 카운티에 나타나기 위한 여정에서 여행을 잘 한 상원의원 척 그래슬리의 이름을 딴 드샌티스는 트럼프가 방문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그는 무수히 많은 손을 흔들었고, 북쪽으로는 미네소타주와 남쪽으로는 미주리주의 경계뿐만 아니라 서쪽으로는 미주리강과 동쪽으로는 미시시피강에 이르기까지 수십 개의 작은 상점들과 술집들, 제조공장들 그리고 그와 비슷한 장소들에서 잠재적 지지자들의 질문에 대답해왔다. 그것은 드샌티스가 이번 여름에 시작한 캠페인을 안정화시키기 위해 시작한 사업인데, 이 캠페인은 부분적으로는 지나치게 야심 찬 전국적인 캠페인으로 인해 발생한 비용 초과 문제들을 다루고 있었다.
아이오와주의 곳곳에 들은 들뜬 상태에서 드샌티스는 직원들 대부분을 플로리다주 탈라하시에서 디모인으로 옮기고 선거운동본부장을 교체하는 한편, 이전에 플로리다 주지사를 지지하는 슈퍼팩 네버 백다운에서 일했던 노련한 아이오와주 요원인 데이비드 폴리안스키를 추가한 바 있다. 그가 소매 정치의 기술에서 자신의 입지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풀 그래슬리를 완성한 것은 서류상으로는 대선 후보가 아이오와 코커스에서 승리하기 위해 해야 할 모든 것을 완수한 것으로 보이는 후보에 의한 가장 최근의 업적이다. 네버 백다운은 아이오와에서 그 어떤 단체보다도 광고에 많은 돈을 썼고 그 규모와 조기 배치가 역사적이라고 주장하는 지상 작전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드샌티스는 또한 인기 있는 공화당 주지사 킴 레이놀즈와 아이오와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종교 지도자 중 한 명인 밥 밴더플래츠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드샌티스가 처음 모든 카운티를 방문하기 시작한 이후 몇 달 동안 여론조사에 따르면 아이오와에서 트럼프의 우세가 커졌을 뿐입니다. 주를 포괄함으로써 추진력을 개발하려는 드샌티스의 시도는 아직 새로운 지지의 근거지로 구체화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헤일리의 경쟁 선거운동은 트럼프가 지명을 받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수천만 달러를 지출하겠다고 맹세한 억만장자 찰스 코흐와 연관된 네트워크인 번영 액션 피아로피알아이티와이 액션을 위한 미국인들의 공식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힘을 받았습니다. 아이오와에서 그의 노력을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그의 정치적 운영과 네버 백다운 사이의 긴장입니다. 드샌티스와 그의 최고 고문인 아내 케이시는 특히 헤일리에게 초점을 맞춘 아이오와 주의 네버 백다운 광고에 깊은 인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헤일리가 주내로 진출하기 위해 더 비판적인 광고를 방영할 목표로 여러 오랜 고문들이 이끄는 새로운 프로 디샌티스 슈퍼팩인 파이팅 라이트 파이트 라이트가 나타났습니다. 이 여파 속에서 네버 백다운의 최고 경영자인 크리스 얀코프스키 크리스 연코프스키는 현재 환경이 드샌티스를 대통령으로 선출하는 공유된 목표를 제가 전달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게 만들었다며 물러났습니다. 드샌티스의 전 룸메이트이자 정치계에서 그의 가장 가까운 친구 중 한 명인 아담 락살트 애덤 렉살트는 이사회 의장을 지낸 후 이번 주에도 슈퍼팩을 떠났습니다. 드샌티스는 정기적으로 아이오와 코커스에서 그들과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는지 상기시켜주는 드샌티스는 코커스 참가자들이 본격적으로 경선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그가 앞으로 몇 주 동안 미뤄온 작업이 성과를 낼 것으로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희망은 늦게 깨지고 예상치 못한 역사를 가진 아이오와 코커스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적으로 고문들은 아이오와 주의 전망이 곧 개선되지 않으면 드샌티스가 할 일이 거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중대한 오산이었고 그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라고 공화당의 선거운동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하지 말라고 부탁한 드샌티스 고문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추진력을 키우고 초기 예비 주들에 진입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아이오와 주에서 강력한 쇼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충분한 돈이 있습니다. 드샌티스의 정치 활동과 가까운 한 공화당 모금운동가는 다음 달에 운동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많은 공화당 후보들이 구십 세의 그래슬리가 수십 년 동안 해온 연간 순회 공연을 재현하려고 노력하면서 아흔아홉 개 카운티를 모두 방문하는 것은 대선 주기의 영구적인 고정 요소가 되었습니다. 코커스가 단순히 주 전역의 천 개 이상의 구역에서 개최되는 동네 모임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후보자들이 한겨울에 더 열정적인 공화당원들에게 다가가기에는 상당히 저렴한 방법입니다. 유권자들의 기대는 그들이 후보자들을 가까이에서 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그러한 개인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라고 북부 아이오와 대학의 정치학 교수인 크리스토퍼 레리머는 말했습니다. 그래서 아흔아홉 개 카운티에 가는 것은 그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후보자들이 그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주의 모든 지역에 기꺼이 노력할 것이라는 것을 유권자들에게 보여줍니다. 레리머에 따르면 전 아이오와 주지사인 테리 브랜스태드와 그래슬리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카운티가 가장 많은 상위 열 개 주 중 하나인 아이오와의 모든 카운티를 방문하는 전통을 시작했습니다. 아이오와 사람들은 그들의 주 주변에서 정치인들을 보는 것에 익숙해져 대선 후보자들도 그렇게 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게 되었다고 레리머는 말했습니다. 아흔아홉 개 카운티 투어는 이천십육 년 아이오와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소매 정치에 관여하기보다는 대규모 집회를 위해 날아든 트럼프에 앞서 이 위를 차지한 공화당 상원의원 테드 크루즈를 위해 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텍사스 상원의원은 코커스가 열리기 전인 지난주에 인구가 적은 아이오와 주의 카운티들에 들렀고 구십구 명이 될 때까지 오지 않았습니다. 선거운동은 십이월 초 아흔아홉 번째 카운티를 방문하는 것이 앞으로 디샌티스의 일정에 더 많은 유연성을 제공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그가 아이오와에서만 선거운동을 하는 것은 결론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디샌티스는 금요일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흔아홉 개 카운티를 이렇게 일찍 마무리하는 것의 장점은 우리가 이미 론 드샌티스를 만날 기회가 있지만, 우리는 더 이상 지도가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를 결정하지 않을 것이지만, 이제 우리는 우리의 목표가 어디로 가는지를 결정하도록 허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폴리안스키는 씨엔엔에 말했습니다. 디샌티스 선거운동은 주지사의 노력을 칭찬하는 아흔아홉 개 카운티의 이름에서 금요일 성명을 공유했습니다. 그래슬리는 아이오와인들에게 모든 사람들이 중요한 소식을 듣고 그 누구도 상원의원에게 잊혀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이오와 주 출신의 공화당 전국위원회 위원인 스티브 셰플러는 아이오와 주에 구애하는 것은 그들이 속한 지역에 한 번 이상이 필요하며, 드샌티스는 단순히 다른 카운티를 건너기 위해 방문하는 것으로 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셰플러는 저는 그것을 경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좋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특히 여러분이 경선에서 우승 후보가 아니라면 여러분이 얼굴이 파랗게 질 때까지 그 카운티들에 열 번씩 가는 것은 아마도 나쁜 생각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다른 경쟁자들은 드샌티스가 이정표에 도달하는 영향을 과소평가했습니다. 트럼프의 이번 주 캠페인은 공화당 후보 지명에 출마한 잘 알려지지 않은 댈러스 목사 라이언 브링클리가 이미 아흔아홉 개 카운티를 모두 방문했지만 그의 지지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함으로써 드샌티스를 필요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클릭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